겨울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죠? 얼마 전에 밤거리 산책을 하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 모자 새로 샀습니다. Um, anyway, 제가 제 채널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영상은 바로 income에 관한 이야기고요. 간호사 income. 어, 그 영상 올린 지 한 일 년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다시 업데이트를 해보고자 해서 이렇게 어, 자리를 마련했고요. 어, 일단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Big inflation이 있었죠. COVID 때문에. 그리고 어, 간호사 nurse strike 있었어요. 어, 뉴욕 nurse 뭐 Association 이런 이런 union이 있는데 그 union에 들어가 있는 많은 병원들이 어, 보통 two to three years contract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끝날 때 다음 연도 협상을 합니다. 근데 협상을 하는데 그 전에 거 그대로 가져가면 안 되겠죠. 그동안 어, 있었던 인플레이션과 뭐 short staffing 등등을 다 고려해서 좋은 협상을 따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것이 바로 nurse strike이고요. 이번에 정말 스트라이크 들어갔던 이유가 우리 쪽에서 요구하는 그 salary increase가 엄청 높았고, 왜냐면 매년 이, 매년 삼 퍼센트씩 올라가도록 그 contract에는 contract은 되어 있지만 그 사이에 우리가 구 퍼센트까지 인플레이션이 생겼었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관한 이 갭을 우리가 보상받기 위해서 어, 앞으로 이, 삼 년간의 그 income raise를 그만큼 올려달라 해서 이제 그쪽에서는 못 받아들인다, 너무 높다 하면서 이렇게 싸운 거거든요. 뭐 어쨌든 그런 일도 있었고 저런 일도 있었고 하면서 이제 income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제가 처음 뉴욕 왔을 때가 오 년 전이었는데요. 오 년 전쯤에 어, nurse 평균 average income이 백 케이 정도였어요. 어, 제가 저는 저기 환율 계산 지금 당장 하지 않을 건데 만약에 원화와 달러를 one to one으로 따지면은 백 케이는 일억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억 정도 버는 게 보통 private nurse의 초봉이었고요. 어, 제가 지금 생, 얘기 말씀드리는 거는 chronic unit, dialysis chronic center라던가 작은 private hospital 아니면 private 아니다. 작은 작은 hospital 아니면 뭐 그 nursing home 같은 경우에는 below average를 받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약간 잠깐 옆에 두고 지금 private hospital만 얘기를 드릴 거예요. 어, 어쨌든 그 private hospital의 average 초봉이 백 케이였고 매년 계속 올라갔었고요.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 기준으로 그게 백이십 케이였어요. 백이십 케이 정도, 백십, 어, 백십 케이, 백이십 케이 정도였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게 백삼십, 백사십, 백삼십, 백사십 케이 정도 되었고요. 이게 제가 왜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냐면은 어, nurse income이 뭐 당연히 이제 초봉이 있고 자기 experience가 있고 자기 certification이 있고 그다음에 overtime, overtime 여기 이렇게 갭이 엄청 많기 때문에 <laughs> 제가 지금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어쨌든 초봉은 대충 그렇다는 거. 근데 딱 들으면 와, 일억이나 벌어? 이제 일단 one to one으로 생각을 해서 백 케이나 벌어? 이러면은 많이 버는 것 같죠? 음, 음, 음. 자, 일단은 뉴욕에서 middle class라 따지면은 below 저기 bottom middle class가 있고 저기 upper middle class가 있죠. 중산층 개념. 중산층 개념에서 맨 위에 있는 꼭대기가 어, 딱 nurse income이에요, 보통. 그래서 오 년 전쯤에 middle class, upper class 쪽이 upper class가 아니라 upper side of middle class, 중산층에서 저 위에 있는 중산층 정도의 income이 오 년 전쯤에는 구, 구천 후반에서 일억 정도를 벌면은 그 정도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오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 기준이 백육십 케이 정도로 올라갔어요. 백오십 케이, 백육십 케이 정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작년까지만 해도 그 기준이 백사십이었거든요. 근데 nurse income이 거기에 살짝 못 미치지만 비슷하게는 따라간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중산층 income이 얼마죠? 저는 우리나라에서 어, 십 년 전에 일을 시작해서 오 년 정도 일하고 여기를 건너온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의 데이터는 아주 오래된 데이터입니다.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대충 지금 한국의 private 병원에서 이렇게 돈 버는 기준만 보면, 돈만 보면 한국에 있는 대학병원에 있는 간호사들 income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거예요. 삶의 수준도 비슷합니다. 자, 근데 돈이 다는 아니죠. 일단은 일하는 환경, 그 toxic하게 서로를 힘들게 굴고 그 연차, seniority, 뭐 나이, 성별에 따라 사람을 태우고 막 죽이고자 하는 것도 없고요. 그리고 일단은 vacation, 연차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의 한 달 통째로 아시아 갔다 왔고요. 일본, 한국 갔다 왔고요. 그리고 갔다 오자마자 바로 또 하와이 가서 하와이에 웨딩이 있어가지고 또 갔다 왔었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휴가는 아니지만 self scheduling으로 스케줄을 잘 짜가지고 한 칠 일, 구 일 정도를 한 달에 한 번씩 항상 여행을 다닙니다. 항상 드라이브를 하거나 비행기를 타고 어딜 가서 스노보드를 타고 오고 모든 걸 다 해도 일에, 일에 전혀 지장이 없고요. 혹시나 내가 아프다, 한국은 진짜 아픈데 억지로 억지로 몸을 끌고 가서 주사를 맞고 진통제를 힘에 버텨가면서 일을 shift를 겨우겨우 끝냈죠. 근데 여기는 아프면은 그냥 call sick을 때려요. 그 call sick 때리고 다음날 못 간다 이렇게 하고 좀 좋은 유닛, 저희 유닛 같은 경우에는 미리 아플 것 같으면은 미리 동료들한테 연락을 해요. 연락을 해서 다음날 올 사람을 구해놓고 자기는 쉬죠. 그러면은 유닛은 전혀 그 workflow에 영향도 안, 안 받을 뿐더러 아픈 사람 아픈 대로 쉬고 어, 다 좋죠. 너 좋고 나 좋은 그런 환경인 거죠. 내가 아픈데 왜 아픈 몸을 이끌고 출근을 해야 되느냐 그런 거죠. 여기는 아프면은 오지 마라, 쉬어라, take care of yourself 이게 더 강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뭐 얘기했죠? Vacation 얘기했죠. 그리고 뭐 work environment much better 얘기했죠. 그리고 call sick 얘기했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보험에 대해서 살짝 얘기 드리자면 우리나라가 보험이 그렇게 좋다고 하잖아요. 미국에서 좋은 병원에 이렇게 private에 좋은 병원 보험을 갖고 있으면 우리나라보다 보험료 적게 내고요. 우리나라보다 어, health insurance coverage가 훨씬 좋아요. 저는 이건 아직까지 좀 놀라운 부분인데 아직까지도 좀 안 믿기는 부분이에요. 아, 그리고 음, 그게 큰 업데이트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왜 조용하게 지냈느냐, 지난 일 년간 어, 그걸 잠깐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천십삼 년도 오월에 결혼을 했습니다. 네. 따라라. 그러면서 엄청 바빴어요. 결혼 준비도 해야 되고, 그렇다고 우리 둘 다 이제 traditional한 웨딩을 할 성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제 friends라던가 family catch up도 해야 되고 또 나름 사진과 그런 것도 남기고 싶기 때문에 여러 가지 arrange를 해야 되는 게 많기 때문에 어, 바빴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행 다니는 것도 계속 다녔고 그다음에 이제 겨울이 왔잖아요. 그래서 it's a winter season. 그래서 we need to plan for our snowboarding trip. 그리고 올해에 제가 올해 꼭 하고 싶은 게 이미 저질렀어요. 이미 다 등록을 했는데 스노보드 저기 instructor 강사 자격증을 올해 딸 거고 저희 남편은 이미 땄거든요. 어, 걔 걸 catch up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여, 오는 여름에 cert를 한번 따야 돼요. 아, 어쨌든 제가 지금 오프라인에서 해야 되는 일이 너무 많고 오프라인에서 시간을 지내는 게 많다 보니까 유튜브를 좀 많이 등한시하게 됐어요. 그래서 솔직히 좀 그런 생각도 했어요. 유튜브 채널도 안 올리는데 이거 채널 닫아야 되나? 이 생각도 했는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어, 여기 이렇게 와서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기 전의 life를 생각해보면은 저 같은 미국에서 잘 정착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고 있는 선생님들의 이 진짜 그 실낱 같은 그 희망이랄까요? 그 영상들이. 그거를 하나하나 보고 어떤 선생님은 심지어 글 딱 하나 올리셨어요. 그 이후에 올리신 것도 없는데 저는 매번 자기 직전에 제 상황과 꼭 들어맞는 그 선생님의 글을 매번 보면서 잠들었어요. 진짜 내일의 희망은 이 선생님 글로부터 온다고 할까요? 항상 그런 희망을 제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힘든 나날을 견뎠던 날이 많기 때문에 어, 제 채널도 나름 어, bluffing도 하지 않고 그 낚시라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하지 않고 좋은, 정말 도움 될 것 같은 정보만 제가 알짜배기로 저- 올려놓은 채널이기 때문에 어, 가끔 제 채널이 사막의 오아시스 같다라는 말도 해주시는 분도 있고 되게 도움 많이 된다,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지내고 있는데 정말 어, 위안이 된다, 희망이 된다라는 글을 올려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채널은 계속 어, must go on, 계속 올려 가서 계속 오픈해 놓는 걸로 하고요. 어쨌든 저는 정말 정말 잘 지내고 있고요. 오프라인에서 오프라인에서 제가 좀 더 하고 싶어하는 일이 더 많기 때문에 그쪽에서 분명히 시간을 더 보낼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채널의 방향 어떻게 될지 솔직히 좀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어, 한국에서 제 채널을 보고 많은 힘을 얻는 분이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분들을 위해서 꼭 계속 I will keep it open. Promise. 제가 정말 정말 한국에서 힘들었을 때 어, 미국 간호사 준비하는 그런 모임에서 선생님들이 해주셨던 글이 어, 어, 말씀들이 어, 한 번씩 생각나거든요. 그때 무슨 말씀을 해주시냐면은 어, 제가 미국에 온 지 십 년이 지났는데 한국은 아직도 하나도 변하지 않았네요. 선생님, 진짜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영주권 나올 때까지 꼭 버티세요. 다 값진 날일 거고 가치 있는 날들일 거라고, 의미 있는 날이고 절대 절대 후회 안 할 거라고, 이 미국 영주권을 위해서 꼭 꼭 꼭 미국 나오시라고 그러셨습니다. 저도 똑같은 말 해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미국 오고 싶은 이유가 저 같은 똑같은 이유라면 와서 정말 만족을 하실 거예요. 근데 난 여기 돈을 더 벌러 왔다 <laughs> 이러면은 한국 돌아가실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이랑 미국 간호사 돈 이렇게 많이 버는 거 아니거든요. 뭐 어쨌든 저는 맨하탄에서 쭉 살고 있는 미국 간호사고요. 미국에 연고도 가족도 아무도 없고 혼자 이렇게 와서 잘 지내고 임자도 만나서 결혼도 하고 음, 잘 아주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 와서 매일매일 행복하고요. 매일매일 좀 힘든 날도 있었지만은 그 지금 되돌아보면 분명히 힘든 날도 있었어요. 근데 그 힘든 날이 한국에서의 힘든 날에 비하면 너무 좋았던 날들이기 때문에 저는 매일매일매일 행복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저처럼 이렇게 준비하셔서 오시고 싶은 분들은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아무리 힘든 날이 있다 하더라도 오시는 날까지 화이팅! 바이!